뭐야, 갑자기 어디가?
아니, 졸려서 서서.
아, 놀래라. 수업 시작한다고 눌렀는데 갑자기 일어서길래 깜짝 놀랐네. 자, 지금부터 공부할 것은 뭐냐면은 물질 대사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물질 대사. 자, 나 감기 걸렸어. 컨디션 별로야. 소리 지르게 하지 마. 알겠지? 소리 지르게 하지 마. 대답 똑 빠딱빠딱 잘해라잉. 알겠지? 마이크 어차피 내가 차고 있으니까 너네 목소리 안 들어가. 알았지? 자, 대답 잘해. 물질 대사의 정의가 뭐냐면은 생명체 안에서, 이해됐습니까? 살아있는 생명체 안에서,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화학 반응이에요. 오호라, 화학 반응이구나. 아시겠죠? 자, 종류부터 가볼게요. 이 물질 대사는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은 동화작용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얘들아. 동화작용. 작용은 뺄게. 자, 동화작용의 정의가 뭐냐면은 작은 거를 큰 걸로 바꾸는 거야. 천천히 생각해 볼까? 상대적으로 크기가 작은 친구를 가지고 상대적으로 크기가 큰 분자로 만들어 버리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얘들아 합성에 가까울까? 분해에 가까울까? 합성이겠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합성들 중에 합성이 들어간 단어들을 하나만 얘기해봐. 제일 쉬운 거 하나 있지 않아?
합성이 들어가.
자, 합성이란 두 글자가 들어가 있어. 세 글자야, 근데. 너무 쉽잖아.
합성?
광합성. 그래. 그치. 와? 우와? 그래서 이 동화작용의 대표적인 가장 중요한 예시가 1번 광합성이라든지, 그리고 저번 시간에 생명체 안에서 일어나는 것도 하나 있지 않았습니까? 라이보솜이라고 하는 곳에서 일어나는 거? 그렇죠. 단백질이 합성되는 것도 동화작용의 한 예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렇죠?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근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게 있는 거냐면요. 보통 얘네들은 저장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저장됩니다. 오케이? 큰 분자로 바꿔주게 되면서 주로 에너지라고 하는 친구를 저장하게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특징이야. 이해됐습니까? 자, 그런데 저장을 어떤 형태로 하게 되느냐? 더 분자의 크기가 커졌잖아. 그 분자에 에너지를 집어넣어서 저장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에너지의 양이 점점 어떻게 되겠어? 늘어나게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우리 이거 중3 때 공부했던 거네요.
에너지의 양이 많아진다. 이해되지? 첫 번째 파트에 뭐가 들어가야 돼? 반응물. 두 번째 파트에 뭐가 들어가야 돼? 생성물. 요거 무슨 반응이니 얘들아? 어쭈 이 새끼들 봐라. 대답 못하지? 에너지를 방출했어, 흡수했어? 그러니까 무슨 흡열 반응. 그렇지? 그래서 이것을 내가 흡수한 에너지, 흡수량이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 반응 자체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동화작용을 흡열 반응이라고도 이야기가 가능하다는 거 하나까지도 따라와 줬으면 좋겠네요. 알겠습니까? 좋아요. 자, 그럼 큰 분자로 합성하는 게 있으면 작은 분자로 분해하는 것도 하나 알아뒀으면 좋겠다. 그지? 그래서 우리는 그 과정을 이화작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크기가 컸던 친구를 가지고 상대적으로 크기가 작은 형태로 바꿔주게 되는 거야. 얘들아, 큰 거를 작은 거로 바꾸는 것은 합성이야, 분해야? 분해죠. 너네가 요거 하나 바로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냠냠냠 쩝쩝 꿀꺽. 그렇지. 소화도 분해하는 과정이죠. 그쵸? 영양소의 분해이기 때문에 소화 과정도 대표적인 분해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여러분 혹시 포도당 분자식 기억하세요?
C
C 까비. 6도 들어가는 게 맞기는 해. C6H12O6이죠.
예.
그거 분해해서 뭐랑 뭐가 만들어집니까? 산소랑 이산화탄소 만들어지죠.
산소랑 아, 예.
그죠? 산소랑 이산화탄소 말이 안 되는데?
자.
이산화탄소랑 물.
산소랑 예.
그죠? 여러분, 포도당의 분자식이 더 커요? 산소의 분자식이 더 커요? 아니, 이산화탄소의 분자식이 더 커요?
포도당.
포도당이죠. 포도당 분해하는 과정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요? 두 글자로. 호흡. 그렇죠. 그러니까 소화랑 세포 호흡 같은 것들도 대표적인 이화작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저번 시간에 너네한테 이야기했어. 세포 호흡 과정에서 60%는 요 알파벳 세 글자의 형태로 저장된다 그랬어.
아, 그 DNA 비슷한 거.
DNA 비슷하긴 한데
RNA.
ATP의 형태로 저장된다 그랬죠? 요거 시험에 자주 나오는 친구죠. 따라서 이 친구는 에너지라고 하는 것을 주로 어떻게 하느냐? 방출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40%의 형태로, 미안합니다. 40%의 형태로 ATP로 저장하는 거고 60%가 세포호흡으로 쓰이는 거죠. 그 체온 유지에 쓰이는 거죠. 그렇죠? 따라서 에너지를 방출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 친구는 그래프의 모양을 그래프의 모양을 그려주게 되었을 때 쉽죠? 그렇죠. 첫 번째를 당연히 반응물이라고 이야기해야 될 것이고 마지막을 당연히 생성물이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야. 그지? 그리고 이만큼의 에너지 양이 뭐가 되는 거야? 내가 얼만큼의 방출을 했는지. 아, 이거 초록색으로 쓸걸. 아이, 잘 맞춰가고 있었는데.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우리는 이 친구를 무슨 반응이라고 불러요? 네, 발열 반응이라고 불러줘야 되는 거겠죠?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요거예요. 요 두 가지 과정 정확하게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생각보다 자주 나오는 그림 중에 하나가 요거예요. 여러분, 제가 드렸던 본교재라든지 완자에도 나와 있는 개념인데 위에다가 큰 분자라고 한번 해보자. 큰 분자. 그 다음 아래쪽에다가는 작은 분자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어야, 요거 두 개밖에 강의 안 했는데 땀이 나는데 나는 지금? 어야, 컨디션 진짜 별로다. 얘들아, 한번 대답 한번 해보자. 큰 분자에서 작은 분자로 갔다. 이거 무슨 반응이니?
동화죠.
에이, 큰 분자에서 작은 분자 됐는데? 이거 이화죠. 너네 지금 내가 파란색으로 썼다고 헷갈리면 안 돼. 이화작용일 거고, 작은 분자에서 큰 분자로 가는 게 무슨 반응인 거야? 이게 동화작용인 거야. 알겠죠? 자, 근데 여러분 그림 잘 보셔야 됩니다. 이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은 이 사이사이에 반드시 요것이 첨가가 돼야 됩니다. 여기에 갑자기 화살표 하나가, 여기에 갑자기 화살표 하나가 들어가게 돼요. 알겠습니까? 자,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이 얘도 물질 A, 얘도 물질 B라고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알겠습니까? 요 A와 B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게 되느냐? 생체 촉매라고 이야기합니다. 뭐라고요? 생체 촉매요. 여러분 대답 한번 해봅시다. 촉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정의가 뭐냐면요. 결과에 영향을 끼치나요? 끼치지 않나요? 안 끼쳐요.
아, 그 결과가 아니라
네, 맞아. 예. 최종 마무리 단계인 결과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험 속도 향상이라든지 정확도는 향상을 해주는 친구가 바로 생체 촉매라고 하는 친구거든요. 따라서 이 생체 촉매를 우리가 두 글자로 뭐라고 부르죠? 두 글자 효소라고 부르죠. 이해하시겠습니까? 요거 하나 알아뒀으면 좋겠고, 그 다음 아, 내일은 병원을 꼭 가야지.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 버리는군. 두 번째, 비교 한번 해볼 겁니다. 내가 항상 얘기하죠. 과학이라고 하는 학문에서 비교하는 시험 문제 정말 좋아한다. 알겠습니까? 첫 번째, 물질 대사랑 그 다음 여러분 물질 대사는 어디서 일어나는 거라 그랬어요? 생명체 안에서 일어나는 거라 그랬죠? 그리고 생명체 밖에서 일어나는 거 그냥 화학 반응에 대해서 비교 한번 해볼 거예요. 대표적인 걸로 연소 반응이라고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아시겠죠? 자, 그림 잘 봐봐. 여러분 물질 대사는요, 에너지를 이런 식으로 방출하게 됩니다. 무슨 소리냐면 띠용, 띠용, 띠용 이렇게 에너지를 방출해요. 알겠죠? 하지만 그냥 연소 반응 같은 화학 반응은요, 여기서 슝 방출합니다. 여러분 물질 대사는 에너지를 한 칸, 두 칸, 세 칸씩 내려가서 단계적으로 방출하고 있어요. 보여 안 보여? 보이죠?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물질 대사는 에너지를 단계적으로 방출하게 된다는 거. 화학 반응 같은 경우는 그딴 거 좆도 없어. 에너지 그냥 한 번에 방출해 버리게 됩니다. 그 다음 여러분 연소 반응이 일어나기 위한 최소한의 온도를 보통 우리 몇 도 잡냐면은 400도라고 잡거든요. 알겠죠? 그럼 연소 반응이 일어나려면 최소한 400도 이상의 굉장히 높은 온도가 필요한 거죠. 그쵸? 어, 놀래라, 씨. 근데 여러분 세포 호흡을 하는데 사람의 체온 온도가 몇 도예요? 36도, 36.5, 7, 반올림 할게요. 즉 물질 대사는 상대적으로 낮은 온도인 37도 언저리에서 발생하고 있는 거죠. 맞아, 아니야? 맞죠? 자, 그 다음 아까 내가 이야기했네. 동화가 일어나든 이화가 작용하든 생체 촉매, 효소라고 하는 것이 관여를 해요, 안 해요? 해요. 즉 물질 대사에는 효소가 관여한다, 관여하지 않는다? 관여한다. 하지만 화학 반응에는 효소라고 하는 것이 관여를 할까 안 할까? 관여하지 않는다. 아시겠습니까? 이해됐죠? 쌤, 그래서 효소가 뭔데요? 그게 뭔데 씹더가 하는 거지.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 되게 중요해. 알겠죠? 세 번째, 효소입니다. 자, 효소라고 하는 친구는요. 첫 번째, 우선 주성분부터 갈게요. 기본적으로 암기해야 되는 것들 막 쓰고 시작을 할게요. 알겠죠? 첫 번째, 주성분. 효소의 주성분은 맞아요. 단백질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laughs> 나오겠지? 그 아미노산 파트 또 나오겠지, 이거. 해야 돼. 주성분 단백질이야.
효소의 주성분 단백질이야. 자, 그 다음은 효소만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특징들 몇 개 이야기 한번 해볼게. 두 번째. 야, 얘네들은 근데 생각을 한번 해봐. 종이를 불에 태웠어. 타고 나면은 종이 또 쓸 수 있어? 못 쓰죠. 그쵸? 근데 얘는 또 사용이 가능해. 그래서 재사용이라고 하는 특징이 존재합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효소의 재사용이 가능해요. 자, 요거를 꼭 근데 이렇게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반응 후에 소멸하지 않는다. 알겠습니까? 요거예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또 뭐가 중요하냐면 이 효소라고 하는 친구는 기질특이성이라고 있어. 단어가 좀 어렵지 않니? 기질특이성. 그쵸? 좀 어려운 내용일 수 있어요. 잘 들어보시면 됩니다. 자, 기질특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자, 너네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봐. 너네는 이 효소라고 하는 단어 자체를 언제 처음 들어봤냐면 중학교 2학년 때 들어봤거든? 소화효소. 자, 침 속에 들어있어서 녹말을 분해하는 소화효소의 이름 기억하십니까? 다섯 글자예요. 아밀레이스죠. 곰곰이 생각해봐요. 아밀레이스는 단백질을 녹일 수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지방을 녹일 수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자, 그 다음 단백질을 녹이는 소화효소 중에 하나인 펩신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암기 시켜드렸을 거예요. 펩신 그리고 트립신. 그래서 여행 가서 단백질, 고기를 맛있게 먹으려면 콜라가 필수다, 펩시가 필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렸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어쨌든 그 펩신이라고 하는 소화 효소는 단백질을 분해시킬 수 있어요. 그쵸? 하지만 탄수화물, 녹말, 포도당, 엿당 분해할 수 있나요? 없나요? 안 돼요. 지방은요? 안 되죠. 그게 기질특이성입니다. 무슨 소리냐? 효소는 한 가지 물질하고만 반응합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요게 굉장히 중요해. 알겠죠? 이해됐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그냥 죽닥치고 암기해야 되는 것들 위주로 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 효소가 촉매라 그랬잖아. 촉매라고 하는 것은 실험 속도 향상과 정확도 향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가장 주된 역할이 뭐냐면은 활성화 에너지라고 하는 것을 낮춰줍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준다는 이 표현 자체가 뭐냐면은 더 적은, 그렇지, 적은 에너지로 원하는 결과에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결과에 도달할 수 있게 해주는 거. 알겠습니까? 요런 거예요. 자, 그 다음 제가 요 두 가지 설명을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알겠지? 자, 예를 들어서 효소가 이렇게 생겼어. 이거 효소야. 알겠지? 그럼 얘가 분해할 수 있는 물질 자체는 첫 번째 이렇게 생긴 물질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 이렇게 생긴 물질이 있어. 누구랑 반응하겠어? 첫 번째 친구. 얘랑만 반응을 하게 되겠지. 그치? 자, 근데 이 효소라고 하는 친구는 얘랑 반응하게 되었을 때 얘는 분해가 되거나 합성이 되지만 얘는 사라져 안 사라져? 안 사라진다. 영원히 남아있을 것이다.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죠? 자, 그 다음 이게 자리가 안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최대한 붙여 한번 가보자. 다섯 번째, 이 효소라고 하는 것을 그래프적인 설명으로 한번 가볼 거거든요. 크게 두 가지 그래프를 제가 한번 그려볼 겁니다. 알겠죠? 따라와 보세요. 얘들아, 생각 한번 해봐. 동화작용이랑 이화작용에 대한 것을 그래프적인 설명으로 한번 해볼 거야. 얘들아, 곰곰이 생각해봐. 책 보고 대답해라. 동화작용은 흡열이야, 발열이야?
동화작. 흡열.
흡열이지. 동화작용이 합성하는 거였으니까 흡열이지. 그치? 그럼 반응물 에너지가 많아야 돼? 생성물 에너지가 많아야 돼? 생성물 에너지가 많아야 돼. 잘 봐봐 얘들아. 잘 봐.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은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하나 그려질 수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생긴, 아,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아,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아요. 아, 미안합니다. 이건 제가 좀 크나큰 실수 저지르고 말았어요. 미안합니다. 이렇게 생긴 그래프 하나. 아시겠죠? 자, 그 다음은 조금 마음에 드네. 이렇게 생긴 그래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에너지가 더 높게 올라간 건 분홍색이야, 파랑색이야? 분홍색이지. 더 높게 올라간다는 소리는 그만큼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걸까, 적게 필요한 걸까? 많이 필요한 거야. 그럼 대답해봐. 분홍색은 효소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야. 파랑색은 더 적은 양으로 원하는 결과에 도달을 했죠. 파랑색은 효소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얘가 효소 있는 거야. 이해됐어? 자, 그 다음이 중요하다, 얘들아. 너네 내가 지금 더 높게 올라간 걸로 뭘 설명했냐면은 효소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했죠. 그쵸? 그러면 최고점까지 올라간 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효소가 있다 없다 판단한 거죠. 그 최고점까지 올라간 거 바탕으로 제가 지금 여기다가 손가락을 갖다 댔죠. 그러니까 이 활성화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여기가 뭐야? 반응물이죠. 여기가 뭐야? 생성물이죠. 반응물에서부터 얼마나 높게 올라갔는지가 뭘 뜻하는 걸까? 활성화 에너지야. 이해됐어? 이해됐어? 자, 그 다음 중요한 거. 반응물과 생성물 사이의 에너지 차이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 반응열이라고 불러.
자, 질문. 대답해. 효소가 있을 때 반응열이 큽니까? 효소가 없을 때 반응열이 큽니까?
있을 때가
똑같죠?
아, 저렇게 되구나.
똑같죠? 똑같죠? 반응열은 똑같죠? 자주 틀립니다. 헷갈릴만 했지, 솔직히. 둘 다 헷갈릴만 했지. 자주 틀려. 알았죠? 자, 말씀드립니다. 이거 지금 동화작용이야, 이화작용이야?
동화.
그렇지. 헷갈리면 안 된다. 동화. 자, 동화했으니 뭐도 한번 해봐야 돼. 이화도 해봐야 되겠지. 근데 여러분, 보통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건 동화밖에 없어요. 그죠? 저 본교재도 동화 다 있네? 근데 교과서는 보통 동화밖에 없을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화도 한번 그려볼 거예요. 보통 어떻게 그려지게 되냐면은 내려가야 되겠지? 에너지가 내려가야 돼. 보통 그려지는 그래프가 요런 식으로. 오케이? 그리고 얘는 요런 식으로. 더 높게 올라간 게 분홍색이야, 파랑색이야? 그러니까 분홍색은 효소가 있어, 없어? 없어요. 파랑색은 효소가 있어, 없어? 그렇지. 자, 그 다음 내가 그대로 이야기했어. 너네 아까 활성화 에너지 구할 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 그랬어? 반응물에서부터 최고점까지라 그랬지. 그치? 그러니까 효소가 있을 때 활성화 에너지는 요만큼, 효소가 없을 때 활성화 에너지는 요만큼인 거야. 이해되지? 그 다음 반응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 그랬어? 반응물에서부터 생성물까지. 이해됩니까? 그쵸? 필기 해드릴 거니까 따라오세요. 1번. 아, 우선 요거부터 가자. 이 친구가 누구야? 이화작용이야. 됐지? 자, 그 다음 1번. 활성화 에너지. 자리가 좁아서 활만 쓸게요. 활성화 에너지는 어디랑 어디까지라 그랬습니까? 반응물에서부터 어디까지라 그랬어요? 최고점. 그쵸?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반응열이라고 하는 것. 반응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 그랬어? 반응물에서부터 생성물까지. 헷갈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해되나요? 그쵸, 요거예요. 자, 그 다음은 뭐 효소의 뭐 요거는 애매하거든요. 제가 이제 설명을 이따가 한번 드리긴 할 텐데 얘들아, 효소 단백질이라 그랬지. 너네 고기 구우면 변하죠. 그죠? 너무 뜨거우면 안 된다잉. 알겠지? 너무 뜨거우면 안 된다. 너무 차가워도 안 된다잉. 그거 하나. 그 다음 여러분 뭐 그런 게 있다는 거고요. 뭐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난 요거 하나 해볼 거야. 너네 이거 실제 학교 시험 문제로 나오기도 하거든. 아, 수행평가라든지 실험 같은 것도 하거든. 카탈레이스 실험이야. 들어본 적 있나? 아, 안 하더라도 할 거예요. 요건 반드시 해야 돼요. 네 번째, catalase라고 하는 건데 쌤, catalase가 뭔데요? 자, 이거 효소입니다. 효소. 효소고요. 자, 실험 과정은 요러합니다. 여러분 혹시 과산화수소 어떻게 쓰는지 아세요? H2O2입니다. 야, 과산화수소 정도는 기억하자. <laughs> 자, 이 H2O2라고 하는 친구가 물과 산소로 분해가 되거든요. 개수 안 맞지? 여기가 2가 되고 여기가 2가 되면 4, 4, 2, 2 맞네요. 이렇게 분해되는 거거든요. 알겠죠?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자, 실험관은 3개 준비할 겁니다. 자, 어떻게 실험 준비할 거냐? 삼각 플라스크. 얘 좀 잘 그리지 않니, 점점? 삼각 플라스크 3개를 준비할 거야. 근데 그냥 준비하는 게 아니고 이 삼각 플라스크에다가 풍선을 씌울 거야. 풍선, 고무풍선. 하나, 둘, 세 개 정도 씌울 거야. 알았지? 자, 첫 번째 실험관에는 전부 다 과산화수소를 집어넣을 겁니다. 근데 첫 번째 실험관에는 아무것도 넣어주지 않을 거고요. 두 번째 실험관에는 생간 조각을 집어넣을 겁니다. 생간. 진짜 말 그대로 liver, 그 간. 알겠죠? 그 간. 그리고 세 번째 실험관에는 감자 조각을 집어넣을 거예요. 자, 그랬더니 무슨 일이 발생했냐면은 아무것도 없는 실험관은 풍선이 요 정도까지만 부풀어 올랐어. 과산화수소가 조금 분해됐다는 소리가 되겠지. 그치? 그 다음 두 번째 실험관에는 이만큼이나 커졌고 세 번째 실험관에도 이만큼이나 커졌어. 오호라. 자, 그럼 우리는 이 결과를 통해 낼 수 있는 결론이 있을 겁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이 생간 조각과 그 다음 작은 감자 조각에는 무엇이 들어있다는 걸 판단할 수 있냐면은 과산화수소를 분해한다는 것을 분해하는 물질이 들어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자, 근데 제가 제목에 썼죠. 그렇죠. 그 물질의 이름이 무엇이다? catalase다. 즉 이것이 들어있을 것이다. 이해됐어? 자, 지금도 잘 들어봐. 내가 총 시험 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거 위주로 문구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대답 한번 해주세요. 알겠죠? 기역, 니은, 디귿이 됐던 1, 2, 3, 4, 5번이 됐던 시험 문제에서 굉장히 여러분들을 잘 낚을 만한 문구들 몇 개 말씀해 드릴게요. 네 번째, 풍선 속 기체는 이산화탄소이다. OX, X 뭡니까? 산소죠? 그쵸. X구 정답으로 가려면은 얘는 O2가 돼야 되겠죠. 그쵸? 자, 요게 이제 서술형으로 나오거나 수행평가로 자주 나오는 문구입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자, 다섯 번째. 실험이 모두 종료되었어. 실험이 모두 종료되었어. 종료 후 풍선을 더 크게 만들고 싶어. 이해됐어? 이해됐어? 풍선을 더 크게 하고 싶단 말이지? 만들 거야. 옳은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알겠죠? <clears throat> 1번. 생간이 됐던 감자가 됐던, 즉 카탈레이스를 추가한다. 당연히 얘 두 개 가지고만 실험하는 거예요. 첫 번째 거 빼고요. 첫 번째 카탈레이스를 추가한다는 방법 하나, 첫 번째. 두 번째 선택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과산화수소를 추가할 겁니다. 자, 어떤 게 더 옳은 방법이 될까요? 2번인 이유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완벽해. 정확하게 정답이긴 해. 왜 얘를 추가로 넣어줘야지만 되는 걸까요? 반드시.
어차피 catalase가 안 사라지니까.
그렇지. 이거를 우리가 배웠던 단어를 언급시켜야 되는 거야. 어떤 특징 때문에? 효소의 땡땡땡 재사용이라는 특징 때문에 얘를 추가로 넣어줘야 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바로 효소의, 그렇지, 재사용 때문에 과산화수소를 추가로 넣어줘야 될 것이다. 왜? 이미 분해가 다 끝난 것은 과산화수소의 분해가 끝난 거지 카탈레이스의 분해는 아니니까요.
아니요.
알겠습니까? 네, 여기까지가 모든 내용의 설명 끝이고요. 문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풀어보세요.